윤석열 정부 시절에 대통령실 특활비를 전액 삭감했던 민주당이 이제 여당이 되고 나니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안 심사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실 특활비를 증액해야 한다는 요구가 민주당에서 나온 겁니다. 국회 예결위원인 조승래 의원의 주장인데요. 그제 국회에서도 이 문제가 언급됐습니다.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새로운 정부도 출범하고 한 만큼 검찰, 경찰, 감사원, 대통령실 등이 특경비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전향적으로 검토를 다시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 새로운 정부가 출범해서 일을 함에 있어서 이 특활비의 부족 문제가 일을 하는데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 저는 예산에서도 조금 반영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접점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예산 소위 과정에 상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지난해 11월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실 특활비를 82억 5천만 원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그때는 필요 없는 돈이라고 더불어민주당은 주장을 하면서 삭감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국정 운영에 필요하다라면서 증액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92억 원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정광재 대변인님, 지금 1년도 채 안 남은 2025년에 지금 이 시점에 증액하자, 다시 만들자 하면서 보다 더 많은 예산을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 이러니까 민주당의 DNA가 내로남불 아니냐 이런 비판 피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네. 네.
야당일 때와는 완전히 180도 다른 그 특활비에 대한 태도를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유명한 그 영화 제목처럼 야당일 땐 맞고 여당일 땐 틀린 겁니까? 지금 92억 원의 특활비를 새로 편성하자라고 하는 데 있어서 작년 11월과 지금 7월 과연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달라진 것은 딱 하나 있죠. 정권이 교체됐다는 것 하나뿐입니다.
네.
그런데 82억 원의 대통령실 특활비를 다 삭감하자 그랬다가 이제 6개월밖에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92억 원을 새로 편성하자고 한다면 어떤 구실로 국민들께 설명을 드리고 특활비 편성에 대한 정당성을 설득할 건지 저는 도저히 그 방법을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조승래 의원의 주장을 저희가 들었고, 지금 정광재 대변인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내로남불이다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박형수 의원 역시 여야의 위치가 바뀌었다고 해서 이렇게 염치 없는 짓을 할 수 있느냐, 이것 또한 완벽한 내로남불이다라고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상희 평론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글쎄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잘한 건 아니죠.
네.
그 특활비를 삭감할 때도 저는 방송에서 이거 좀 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네.
그렇지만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야당을 인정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만 하시는 상황에서 야당의 반발이 심했고 사실상 전쟁과도 같은 정쟁이 있었던 시기예요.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소명하고 투명한 절차 같은 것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거치면서
그렇기 때문에
네.
전향적으로 검토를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해서 일을 함에 있어서 이 특활비의 부정
상호 과도한 일을 합리적이지 않은 일들까지도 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네.
문제가 일을 하는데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 저는 예산에서.
그때의 상황을 계속할 것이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을 계속할 게 아니라면 야당에서는 그때의 상황에 대해서 사과나 유감 표명을 먼저 해라 라고 한 일정 정도의 요구를 한 다음에 인정할 것은 인정해 주는 것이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필요 없다고 삭감했던 특활비를 이번에는 다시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요구하고 있는 목소리. 지난해 말이었습니다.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실 특활비를 포함해서 검찰, 경찰, 감사원까지 특활비, 특경비를 모두 삭감하면서 특활비가 민생 예산이 아니다. 그리고 나라 살림의 정상화를 위해서 삭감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했었습니다. 당시 야당 대표였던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박찬대 원내대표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문제된 특활비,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는 특활비를 삭감한 것인데 <clears throat> 이것 때문에 살림을 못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 좀 당황스러운 얘기죠. 증액을 안 해줘서 협상을 안 해서 문제다. 이건 정말 황당한 얘기입니다.
집안 살림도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실 특활비를 삭감했다고 해서 국정이 마비되지도 않고 검찰 특활비를 삭감했다고 해도 국민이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예비비와 특활비를 삭감한 것은 잘못된 나라 살림을 정상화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당시에는 황당하다, 당황스럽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특활비를 없앤다고 해서 국정이 마비되지 않는다라는 목소리까지 냈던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대통령실 특활비 증액하겠다. 그리고 검찰, 경찰, 감사원의 특활비, 특경비 다 복원시키겠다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지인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특활비를 사용함에 있어서 사용 출처라든지 그러한 사용에 대한 증빙이 투명해야 된다라는 것은 대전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당과 야당의 위치가 서로 바뀌면서 특활비 증액과 감액을 두고 계속해서 의견이 대립하는 그런 모양새인데요.
일단 필요하다라면 뭐 증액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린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대전제, 우리가 이 국민 입장에서 사실 특활비에 대해서 딱 들었을 때 좀 거부감이라든지 아니면 좀 불투명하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은 과거에 특활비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액을 하고자 한다면 그에 맞춰서 어떻게 어떠한 용처로 사용을 할 것인지 일부 업무 수행을 위해서 밝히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거의 투명성은 충분히 마련해 두어야 국민의 입장에서 이런 증액에 대해서 좀 납득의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을 개혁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을 공소청과 기소청으로 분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검찰의 특활비와 정광일 대변인님, 특활비는 40억 원 증액하겠다.
예.
그리고 특경비도 다시 복원시키겠다.
네.
이거는 정책의 방향과 좀 다르지 않나요?
지금 민주당은 완벽한 자가당착에 빠져 있습니다. 불과 7개월 전에 민주당과 지금의 민주당 정말 다르죠. 나라 살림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대통령실에 대한 특활비, 또 검찰에 대한 특활 특경비 없앴다고 했잖아요.
네네.
또 감사원에 대한 특경비도 다 축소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삭감했었는데, 그런데 이 세 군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민주당과 가장 극렬하게 대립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본인들 마음에 들지 않는 정부기관의 특활 특경비에 대해서는 다 삭감시켜놓고 지금 정권이 바뀌니까 본인들이 국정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이 돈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다시 편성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말 자가당착이죠.
네.
그렇다면 왜 그것이 다시 필요한지 복원이 돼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냥 나라 살림 정상화한다? 이것만으로는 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결국에는 지금 뭐 민주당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방침은 자기네들이 하는 건 맞고 그때 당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했던 건 틀리다는 거예요. 당시에도 이렇게 세계 기관에 대한 특활 특경비를 삭감시켰던 것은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겠다.
네.
그러니까 방해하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피할 수 없게 됐다고 봅니다.